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테라퓨틱스 말씀드립니다. 자, 오늘은 이제 우리가 분할이 마무리가 됐잖아요. 그죠? 네, 물적 분할이 마무리가 됐습니다. 사실 이 물적 분할 매수 청구권 자체가 낮고 주가는 쭉 올라왔기 때문에 물적 분할에 반대할 명분이 없죠. 이유가 없습니다. 물적 분할에 반대 매매, 반대 청구를 한 분들이 거의 없었을 것으로 그렇게 보여지고, 어, 완전히 이제 통과가 됐습니다, 여러분. 그죠? 완전히 통과가 됐고, 자, 여기 나와 있는 바처럼 이제 분할계획서 승인이 완전히 됐어요. 자, 그러면 적자 사업을 일단 떼어내고 흑자 사업만 해서 아, 바이오 쪽으로 주력할 수 있는 모멘텀이 발생한 겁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생각을 하셔야 돼요. 여러분, 주가가 쭉 올라오다가 약간 처졌잖아요. 지금 약간 처졌는데, 여러분 가만히 생각을 해보시면 물적 분할권 때문에 지금 주가가 이렇게 올라온 겁니까? 그건 아니죠. 그건 아닙니다. 여러분들이 잘 아시다시피 알지엔 유럽 임상과 미국 임상건, 특히 그 유럽 임상건은 이제 결과 완전히 마무리가 됐고 톱라인을 발표를 할 시기가 다가왔기 때문에 이 건과 함께 라이센스 아웃 재료를 기대하는 거잖아요. 그 건 때문에 올라온 거죠. 그러니까 기업설, 자, 우리가 지금 현재는 그 제가 말씀을 드렸다시피 물적 분할권 때문에 올라온 게 아니기 때문에 물적 분할이 끝났다고 해서 조정을 계속 보이면서 다시 원래 자리로 간다는 것은 말도 안 되는 얘기고요. 그 외에 다른 부분들을 좀 봐야 돼요. 그래서 오늘 제가 말씀을 드릴 부분은 지금 조정의 성격이 과연 뭐냐, 이대로 그냥 주저앉을 것이냐, 그건 아니잖아요. 주가 예상을 말씀을 좀 드릴 겁니다. 아시겠죠? 네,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 어, 그리고 분당 아이알부터 시작해서 팔 회째 아이알을 하고 있죠. 어, 이 건의 의미도 제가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영상 후반부에는 승부를 낼 승부주도 하나 말씀을 드리니까 요거 말씀 잘 듣고 꼭 대박 내시기 바랍니다. 네. 자, 테라퓨틱스로 말씀드리는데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네, 정말 감사드리고 있고요. 네, 여러분들이 많이 해주실수록 제가 좀 더 성의 있는 영상 제작에 힘쓸 겁니다. 아시겠죠? 네, 많은 성원 지속적으로 부탁드려요. 네. 제가 서두에 말씀을 드렸지만 이제 물적 분할이 완성이 됐어요. 네, 당연히 통과가 되리라고 본 거고, 통과가 되리라고 봤기 때문에 사실 그것 때문에 주가가 올라왔을 리도 없고 알지엔 건 때문에 올라온 것이다 라고 봐야 되는 것이고, 네, 그 부분에 우리가 그 기본적으로 고점을 경신한 이유가 있는 거예요. 그러면 이 고점을 딱 경신을 했다고 한다면은 뭐 때문에 한 겁니까? 지금 아까 말씀드린 그 유럽 임상건에 대한 라이센스 아웃 그리고 topline 발표 이 건 때문에 올라온 거 아닙니까? 근데 이게 마무리가 됐어요? 재료가 노출이 됐거나 뭐 그랬습니까? 아니면 뭐 수급적으로 대량 거래가 터지면서 올라와 가지고 물량 얻어 맞고 밑으로 내렸나요? 그런 거 하나도 없잖아요. 재료 측면에서도 그렇고 수급적인 측면에서도 상투치고 이제 꺾어지는 패턴이 절대 아니잖아요. 이제 올라가는 초기 국면 아닙니까? 그러면 이 흐름이, 이 조정은 우리가 견뎌내고 흔든 다음에 다시 또 위쪽으로 치고 나간다. 이렇게 봐야 되는 거 아닙니까? 그렇게 생각을 해야 돼요. 그리고 이번에 대한민국이 금리 인하를 하기가 좀 어려웠어요. 그죠? 미국이 금리가 자꾸 올라가고 하니까 우리가 또 금리 인하를 하게 되면 환율 측면에서도 불리하거든요. 근데도 불구하고 금리 인하를 했다면 이거는 제약바이오 쪽에 유리하게 작용이 돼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그죠? 네, 이런 기본적인 모멘텀도 있습니다. 근데 제약바이오 중에 일부 그 크게 올린 종목이 차익 매물이 나와서 좀 흔드는 종목들이 좀 일부 있고 뭐 그런 정도입니다. 하지만 테라퓨틱스는 뭐 오른 게 없고 오른 게 있지만 조정을 거쳐가면서 중간중간 매물 소화하면서 가잖아요. 그러다 어느 날 갑자기 위로 폭등할 수 있는 거 아닙니까? 조정 없이 그냥 직벽으로 올라왔다면 이거 문제, 문제 있죠. 조정폭이 좀 클 수도 있고요. 다시 회복에는 시간이 걸릴 수도 있는 거예요. 근데 올라왔다 조정받고 올라왔다 조정받고 막 이런 식으로 계속 전개가 되면서 저점 고점을 높이니까 얼마나 안정적으로 길게 상승을 하겠느냐, 이걸 우리가 생각을 할 수 있는 거 아닙니까? 그러다 뭐 폭발 랠리가 나올 수 있는 거고, 그래서 우리가 지금 현재 테라퓨틱스를 긍정적으로 보는 거예요. 물적 분할 때문에 오른 거 아닙니다. 네. 그리고 어, 지금 뭐 테라퓨틱스의 그 유럽 임상건에 대한 재료가 완전히 노출된 것도 절대 아니고요. 그겁니다. 그리고 지금 수급을 좀 보면은요, 여러분. 자, 외인들이 육만 오천 주 순매도를 좀 했네요. 육만 오천 주. 근데 이거는 단타로 그냥 들어왔다가 단타로 매도 때리고 막 그 정도의 외인입니다. 그죠? 네, 여러분들이 그 창구 동향 같은 경우 봐서 아시겠지만은 신한투자증권 뭐 이런 데서 단타 매매 정도 하는 거고, 제이피모건도 그냥 들어왔다 좀 매도 때리는 정도. 근데 우리가 지금 현재 주로 길게 끌고 가는 주창구가 어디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어요. 진짜 오월 달부터 계속 끌고 왔던 주창구가 매도가 있나요? 매도가 전혀 없단 말이에요. 그거는 제가 매번 이 동향을 보면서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러니까 뜨기 시작할 수 있는 오월, 뜨기 시작했던 오월 이십일부터의 흐름을 보면 메릴린치입니다, 여러분. 메릴린치. 메릴린치가 거의 백만 주가량을 사가지고 꽉 쥐고 있어요. 얘네들이 갖고 있는데 얘네들이 매도 안 하는데 신한이나 제이피모건이 장난치는 매매를 팔구사구 해봐야 그게 무슨 의미가 있어요. 메릴린치가 팔아야 이 꺾이는 거지. 그죠? 그 생각을 꼭 하시자라고 말씀을 좀 드렸습니다. 예. 그거예요, 지금. 예. 왜 이번에 다시 그 분당 아이알부터 또 시작을 하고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 예? 분당 아이알. 이거 했잖아요. 십일월 이십구일에 했습니다. 이게 왜 합니까, 지금? 일곱 회나 했는데 지금 팔 회째 하고 있는 거거든요. 뭘 가시화될 게 있으니까 이렇게 열을 내는 거 아니에요, 대표가? 그걸 우리가 보고 하셔야 돼요, 여러분. 그리고 그 분당 아이알 건과 관련해서 기업 아이알 자료가 이렇게 나와 있어요. 뭐 이거는 예전에 기업 아이알 한 거하고 뭐 크게 틀리지는 않으리라고 봅니다만, 여러분들 한번 쭉 나중에 한번 살펴보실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왜 기대를 하는 건지 여기 자, 여기 그 자세히 다 나와 있잖아요. 알지엔에 대해서 오케이엔도 있고, 이런 것도 시간이 있으실 때 한번 쭉 보시면 상당히 그 어떤 마인드가 좀 더 강해지실 수 있어요. 예. 우리가 아무것도 모르면서 믿는 거하고 제대로 알고 믿는 거하고는 그 차원이 틀리다는 얘기입니다. 엔케이 치료제에 대해서도 이렇게 자세히 나와 있잖아요. 그죠? 예. 밑으로 가서 경쟁사 대비해서 알엔지 이오구의 강점이 과연 뭐냐. 요거 나와 있고요. 아, 옥서베이트, 여러분 많이, 여러분 많이 들으신 옥서베이트입니다. 얼마나 강점이 있는지 다 알고 있는 내용이지만 그래도 한번 살펴보실 필요가 있다. 네, 그래서 자세하게 지금 현재 나와 있고요. 어, 이 뭐 내용은 우리가 익히 알고 있는 건의 내용이기 때문에 더 제가 자세히 들어가지는 않겠지만, 아, 이렇게 지금 현재 그 기업 아이알을 하는 이유는 결국 한번 위쪽으로 치고 당겨 가지고 자금을 모집할 때 모집하더라도 일단 위로 당기는 과정이 있어야 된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아, 이런 그 지금 현재 생각도 있을 수 있죠. 그죠? 뭐 사업하는데 자금 필요한 거죠. 근데 여기서 증자 때리지는 않고 위쪽으로 쭉 치고 올리면서 그때 증자 때릴 수 있는 거고. 근데 잘 나가는 회사가 증자를 하면은요, 이 증자에 참여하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져요. 제삼자 배정 유상증자 이런 것들도 잘 들어오고요. 씨비피더블유도 잘 들어옵니다. 걱정 안 해도 돼요. 주주 배정 유상증자도 너도 나도 하고 싶어서 난리치면서 들어올 수도 있어요. 주가가 여러분 증자라는 게 꼭 악재가 아닙니다. 이 커나가는 기업들은요, 증자에 자꾸 참여를 하려고 그래요. 일반 투자자들이, 투자자 주주들이. 왜냐하면 커가기 때문에 이런 건 물량을 자꾸 받아야 되거든요. 그리고 시세보다 싸게 사는 거니까. 근데 우리가 하락장에 익숙해져 있어가지고 증자는 무조건 악재다라고 생각하는데 그게 아닙니다. 확실한 기업들은 이 증자가 오히려 그래서 물량을 모아 나갈 수 있는 뭐 적립식 투자죠. 적립식 투자. 그런 이점도 있는 거예요.
그리고 지금은 증자를 생각할 것도 없고 자체적으로 뻗어나갈 수 있는 상태다, 이런 얘기입니다. 아시겠죠? 네, 그걸 우리가 생각하면서 어, 매매를 하시면 좀 될 것 같고, 시어 투, 시어 쓰리 뭐 요거 다 말씀드렸어요. 그래서 여러분들 다 내용 아시고, 하여튼 그렇게 아시고요. 음, 이러다가 이제 갑자기 튀어나가면 여러분들 어, 그때 좀 아쉬워하실 분들도 계실 거예요. 그러니까 요번에 어, 요런 데서 물량은 절대 털리지 마시고 또 추가적으로 또 저점에서 또 좀 더 모을 수도 있고요. 충분한 메리트가 에이치엘비 그룹 중에서 제일 있습니다. 다만 이제 여러 가지 사안이 갑자기 발생할 수 있는 게 또 제약바이오고 이 한국 주식시장의 특성이에요. 그러니까 항상 여러분들이 점검을 하면서 가셔야 되고, 그 점검은 저하고 같이 하시면 됩니다. 테라퓨틱스라고 문자를 주신 분들에게는 제가 긴급 정보, 긴급 사인 이런 거 꼭 드리잖아요. 그래서 그 갑자기 올 수도 있는 그런 파동에 대비도 해야 될 거예요. 소통은 물론이고 궁금하신 거 좀 질문 주시고요. 추천주 제공을 합니다. 여러분들이 문자를 주셔야만이 제가 연락을 드립니다. 테라퓨틱스라고 꼭 문자 주시고요. 어, 최선을 다할게요. 네. 자, 그리고 제가 승부주 말씀을 올린다고 그랬습니다. 지금 말씀드릴 거니까 말씀 잘 듣고 대박 내시기 바랍니다. 네, 여러분, 자, 승부주. 네, 여러분들이 승부를 걸어볼 만한 종목, 더블 승부주입니다. 네, 더블 승부주 하나 소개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주가는 여러분 삼만 원에서 육만 원 정도로 보시면 되겠고요. 네, 섹터는 산업재에 속한다고 보시면 돼요. 네, 그리고 시총은 변동성 크고 등락만 많은 중소형주 아니고요. 네, 대형주 쪽에서 선택을 해봤습니다. 목표는 더블 가격대예요. 네, 뭐 물론 이제 더블에서 쓰리 더블도 갈 수 있고 더 갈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현실적인 목표를 더블 가격대 정도로 말씀드리고 싶고요. 자, 투자 기간은 이제 빠르면 일 개월, 네, 그리고 늦어도 삼 개월 안에 승부를 낼 수 있는 네, 승부주를 말씀을 좀 드립니다. 그럼 먼저 여러분들이 그 차트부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음, 아무래도 차트가 좋아야죠. 네, 수급이 좀 좋아야 우리가 할 만한 거라고 볼 수가 있어요. 네, 자, 지금 어, 요런 종목이에요. 네, 그러니까 이건 주봉 차트인데 여러분들 지금 화면에서 보시는 바와 같이 오 주, 이십 주, 육십 주, 백이십 주까지 전부 정배열 패턴으로 지금 현재 전개가 되고 있는 종목이죠. 그래서 자, 여기서 보시다시피 한 일 년 반 동안 다지다가 이제 막 터지기 시작한단 말이에요. 이제 막 터지기 시작하기 때문에 사실 이 전에 차트 흐름이 없는데요. 자, 요 정도에서 좀 고점이 형성이 돼 있죠. 네, 그래서 여기서 치고 나간다면은 이 정도까지 최소한 더블 정도는 우리가 목표로 할 수 있는 그 종목입니다, 여러분. 일 년 반 동안 다졌기 때문에 그만큼 상승 초기이기 때문에 이 폭발력이 대단히 크겠죠. 네, 그렇게 보시면 되는 종목이고요. 자, 그리고 다음으로 이제 우리가 특징적인 걸 볼 것은요.
밸류업 지수에 편입이 된 종목입니다. 여러분, 이 밸류업 지수에 편입이 되면은 주주 환원 정책이 엄청 좋은 기업만 여러분 밸류업 지수에 편입되는 거 잘 아실 겁니다. 그래서 이 밸류업 지수에 편입이 된 종목이기 때문에 그만큼 우리가 강력한 모멘텀을 형성을 할 가능성이 높겠다 이거예요. 코리아 밸류업 지수가 백 종목만 있죠. 백 종목. 백 종목만 있습니다. 뭐 이백 종목도 아니고 삼백 종목도 아니에요. 자, 그만큼 이런 기준에 적합한 네, 그런 종목만을 밸류업 지수로 선정을 하기 때문에 이 밸류업 지수에 편입됐다는 것은 엄청난 모멘텀이 있다. 네, 이렇게 보셔야 돼요. 네. 자, 그리고 실적을 한번 볼까요? 네, 실적을 한번 보면, 자, 요렇게 돼 있어요, 여러분. 그러니까 이게 우리가 그냥 뭐 차트 좋고 괜찮다 그래서 그냥 무조건 하는 게 아니라 실적도 점검을 해야 돼요. 영업이익이 작년 동기 대비해서 무려 한 육십 퍼센트 증가했어요. 네, 그리고 누적을 해서 삼 분기까지 실적으로 본다면 누적 영업이익이 작년 삼 분기까지의 누적 영업이익의 더블입니다, 여러분. 더블. 네, 백 퍼센트 증가한 그런 종목이다. 그만큼 우리가 믿고 할 수 있는 종목이다. 네, 그렇게 볼 수 있겠죠, 여러분. 네, 그렇게 볼 수 있고요. 어, 사실 지금 여러분 트럼프가 당선이 되면서 예전에 그 투자하신 분들은 잘 아실 거예요. 굴뚝주. 이 굴뚝주들이 더 각광을 받고 있어요, 여러분. 이 굴뚝주 쪽에 속한 종목이라고 보시면 돼요. 어, 이제는 환율이 높고 하기 때문에 이 굴뚝주가 가능성이 좀 있고, 트럼프가 가만히 보면은 이 굴뚝주 쪽에 많이 그 정책을 입안을 많이, 정책을 뭐 밀고 나가는 그런 패턴이 있다 이거예요. 그러니까 트럼프 관련해서도 그 큰 줄기의 트럼프 정책 관련주라고도 볼 수가 있는 거예요, 여러분. 네, 그 부분이고요. 그 다음에 우리가 한번, 아, 요거 한번 볼 필요가 있습니다. 해외 유사 기업하고 비교를 한번 해보니까 피어 그룹, 해외 유사 기업과 이제 비교를 하는 거죠. 해외 평균이 이제 퍼가 한 이십일 배, 그리고 피비알이 한 사 점 사 배의 유사한 종목들의 흐름입니다. 네, 근데, 아, 지금 보면은 작년 기준으로 보면은요. 작년 기준으로 보면 지금 보니까 그 대개 작년 기준의 퍼가 이 종목이 여섯 배밖에 안 됐어요, 여러분. 여섯 배밖에 안 됐습니다. 그리고 피비알도 보면은 한 일 점 삼 배수밖에 안 돼요. 자, 그러니까 여력이 굉장히 많죠. 해외 그룹하고 비교할 때. 자, 이런 강점이 있다는 걸 여러분들 꼭 아셔야 되겠다. 네, 이 말씀 좀 드리고 싶고요. 자, 그리고 어, 요걸 한번 보실 필요가 있습니다. 이 종목이 최근 오 년간에 걸쳐서 최고 퍼가 있었고 최고 피비알이 있었어요. 자, 퍼 사십 배, 그리고 피비알 두 배까지 날아갔던 종목입니다. 근데 작년 기준으로 해서 보니까 퍼가 여섯 배밖에 안 됐고요. 피비알은 일 점 삼 배밖에 안 됐어요. 그러니까 여력이 굉장히 있다. 네, 이 부분을 우리가 분명히 아실 수 있고 그럴 수 있는 부분입니다. 자, 요런 강점이 있는 종목이다, 이런 얘기입니다. 네, 그러다 보니까 연기금과 외인이 쌍끌이 매집을 이제 막 시작해요, 여러분. 네, 외인은 이때부터 들어오기 시작했고, 기관은 꾸준히 매수를 하면서 여기서 자, 보세요. 자, 여기서 좀 더 가속도가 나기 시작하고 있죠. 이제 막 시작하고 있는 국면이라 이런 얘기입니다. 네. 하기 때문에 자, 이 종목은 상당히 메리트가 굉장히 크다라고 하는 사실을 우리가 분명히 알 수 있는 그런 부분이다. 이렇게 판단이 되고요. 따라서 우리가 이런 종목이라면은 승부를 걸어볼 만하다. 네, 저는 그렇게 보는 겁니다. 아시겠죠? 네. 그래서 요 종목을 제가 매수부터 매도까지 그리고 중간에 에이에스까지 지속적으로 해드릴 거고요. 자, 요 번호로 뭐라고 주시면 되냐면 승부주, 그죠? 네, 승부주. 네, 요렇게 문자를 주시면 제가 최선을 다해서 여러분들 그 매수부터 매도까지 에이에스까지 예, 최선을 다해서 여러분들 케어를 할 겁니다. 아시겠죠? 꼭 문자 주시고 승부주에서 한번 꼭 대박 내시기 바랍니다. 네.